어, 여기 그런 방 아닙니다. 그런 방 아니에요. 그런 방 아니에요. 어, 뭐야, 날먹침 나왔다. 어, 정글인가? 렝가 정글 백만 점. 하, 이 자식 봐라. <laughs> 좀 치니? 좀 치니? 어, 얼마나 잘 쳐. 좀 볼까? 아, 졸라 잘하네, 씨. 좀 너 좀 친다? 렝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떡냠냠님 반갑습니다. 잭스? 잭스 못 참지. 반갑습니다. 잭스 저도 다시 시작했는데 예전이랑 많이 다르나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잭스는 시즌이부터 시즌 십일, 십 년? 아, 구 년, 십 년 정도가 지난 시점 바뀐 점이 단 하나도 없다. 고파 삼 분 썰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도 그 방송 봤구나. 어, 근데 삼 분 썰엔 불가능이야.
짜잔, 내가
아, 싸우지 좀 마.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싸우고 있어. 아직 뭐 버프도 하나 마르지도 않았는데, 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버프 잉크도 안 말랐어, 이 자식들아. 왜 이렇게 싸우고 있어. 이 레벨 빨리 찍고 푸시하는 루시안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저, 저한테 올 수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와드를 박았을 때 어떻게 하느냐.
내가 상대하지.
이건 그냥, 그냥 가도 되겠는데? 아, 간다 그냥. 그렇지. 어, 좋아요. 기모띠에요. 어, 그래, 와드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반데? 이게 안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턴이? 오케이, 일단 괜찮아. 한 번 더 가.
시작이다.
야, 이게 스턴 안 들어간 거 말이 안 돼. 그런 좀. 됐다. 한 번만 올려야. 이게 없어, 너? 오반데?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오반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작이다.
제압
아! 후!
적에게 당했습니다.
후! 씨, 공격 속도 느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아, 이 정도면 됐지. 아, 난 몰라. 난 이 정도면 다 할 거 다 했어. 아, 제가 살짝 버벅거리긴 했어요. 미니언한테 껴가지고. 아, 씨.
공격 준비 완료.
미니언만 안 꼈어도 괜찮은 건데, 씨. 그래도 이 타이밍이 좀 알맞게 들어와가지고 다행히 렝가도 잡고 루시안도 잡았죠. 루시안 삼 kill. Top 한 번 더 가요. 왜 와이? 얘는 아무것도 없거든. 가는 중. 이 빠졌죠?
야잔, 내가 돌아왔다.
다시 가, 나는. 나? 안 참아. 올려주고. 평타! 나이스. 아니, 그만큼 좋잖아.
내가 상대하지.
내가 잘 크는데? 아니, 스펠 다 빠진 루시안만큼 잡을, 잡기 좋은 게 어딨어. 심지어 탑세주에. 호응 좋고 얼마나 좋아. Leveling도 되게 잘해서 카정 왔네. 좀 올만하다 이거. 그냥 여기 핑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워주고 이쪽 시야 잡아주면 나이스일 듯. 그리고 여기 바위게 먹었나 한번 체크하고.
공격 준비 완료.
오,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건방져. 히모디. 백만 점 제, 백만 점 렝가.
야잔, 내가 돌아왔다.
날 안 만나봤잖아. 오십만 점 잭스 안 만나봤잖아. 아, 보이는데 이거. 여기 세 마리만 자, 잡아줘요.
덤벼보아라.
나이스. 와, 판정 봐, 씨. 아, 좀만 천천히 갈걸. 천천히 갈걸. 죄송합니다. 괜찮아. 세주아니라는 챔피언이 탱이야, 탱. 딜이 아니라고.
내가
칼챔이면 내가 화를 냈겠지만 탱챔이니까 괜찮아. 다이브 가자. 다이브 가자, 다이브. 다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보아라.
보여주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모띵. 아, 원콤 안 나지. 형 이렇게 잘 컸는데. 아까 와드 안 팔고 점화석 안 샀으면 죽었죠, 방금. 오? 아, 쓰지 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봤는데. 호로록.
더블 킬.
아, 스웨인 이거 나 주고 너가 케이틀린 먹으면 되는데. 좀 아쉽다, 플레이가.
내가 상대하지.
한 번쯤은 살릴 때도 됐는데. 형님, 저 먹잖아요, 용.
덤벼보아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어 더블 킬.
안 되지? 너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세다고, 요네야. 호르르르 호르? 어, 나, 나 하나만 줘. mana가 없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쟤 렐이 한번 무리해주는 게 좋은데, 나이스. 이거 잡는 게 낫지 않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뭐야. 어씨, 더 빨봤구나. 어씨, 어쩐지 안 나가더라. 이제 잭스. 방어력도 높게 했다. 체력도 높게 했다. 궁도 있게 했다. 에이피는 없게 했다. 이겼죠? 나 왔어.
공격 준비 완료.
궁 없는데 너? 못 잡을 것 같은데. 빼면서 빼면서. 아유.
적을
와. 야, 스킬 샷 다 빗나갔는데. 저게 탑재주거든 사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내가 밀게. 아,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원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깝쳐. 이 코어 반, 아, 일 코어 반 잭스라고.
내가 상대하지. 시작.
왜 그래? 야, 왜 이렇게 패드립을 해? 어, 좀 무섭네. 저 친구 이제 좀 피해 다녀야겠어요. 이제 루시안한테 그냥 안 가겠습니다. 예, 라인전은 끝났지만서도 루시안 만나면 그냥 도망가겠습니다. 안 잡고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렝가 잡은 거 이득. 아, 여기까지만 하자. 잘 막는데. 어, 들어와.
짜잔, 내가
들어와 이 새끼야. 캐리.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캐리. 오, 오, 무서워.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